밖에는 나가고 싶은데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몇 달이 흘렀다면 이런 나에게도 도움을 주는 곳이 있을까? 청년도전 지원 사업이란 등을 대상으로 하는 프로그램으로 이들에게 맞춤형 프로그램을 제공해 청년들의 구직 의욕을 고취시키고 노동시장에 참여하고 취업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프로그램은 센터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공통적으로 상담, 사례관리, 자신감 회복, 진로 탐색, 취업 역량 강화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수 시간을 충족할 시에 오 주에 최대 오십만 원이라는 수당이 지급됩니다. 청푸지는 프로그램 기간에 따라 단기, 중기, 장기로 나눌 수 있는데요. 단기 프로그램은 오 주 동안 최소 사십 시간을 충족시켰을 때 최대 오십만 원을 지급하고요. 사회 진입을 앞둔 청년들이 짧게 하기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중기 프로그램은 십오 주 동안 최소 백이십 시간을 충족시키면 백오십만 원을 지급하고요. 그 밖에 이수 인센티브나 취업 인센티브를 받을 시 최대 이백이십만 원까지 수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장기 프로그램은 이십오 주 동안 최소 이백 시간을 충족시키면 이백오십만 원에 각종 인센티브까지 받으면 최대 삼백오십만 원까지 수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상반기가 지나서 장기 프로그램은 조금 힘들 것 같고요. 지역에 따라 중기, 단기 프로그램만 가능한 경우가 많을 것 같습니다.
청년도전지원사업을 우리 지역에서 하는지 궁금하시다면 첫 번째, 청년도전지원사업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운영기관 탭을 가시면 이십오 년에 청도지를 진행하고 있는 센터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고용이십사 홈페이지에서 청년도전지원사업을 검색하시고 운영기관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고용이십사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기 전에 확인해 보시고 신청하는 게 편할 것 같네요. 청도지 신청 방법으로는 고용이십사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을 해주시고 로그인을 한 뒤 통합 검색에서 청년도전지원사업을 검색해주세요. 그리고 화면과 같이 해당 탭을 누르시면 온라인 신청이 가능한 페이지로 이동 가능합니다. 운영기관에 들어가시면 지금 청도지를 운영하고 있는 센터들을 확인하실 수도 있어요. 아니면 현재 청도지를 운영하고 있는 청년센터에 오프라인으로 찾아가 신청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도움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팁을 드리자면 신청 기간은 운영하는 센터마다 각각 다르고 또 프로그램의 길이에 따라 모집하는 기간이 다릅니다. 그래서 청년센터가 운영하는 페이지에 자주 들어가셔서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현재 거주 중인 지역의 청년센터에서 진행하지 않는다면 인근 지역의 청년센터에서 운영하는 청도지 프로그램을 신청하셔도 가능합니다. 제가 최근에 신청했는데 다른 지역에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근처에 운영하는 센터들이 많은 경우에는 프로그램이 마음에 드는 지역으로 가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다만 출결이 수당을 받는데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수당을 꼭 타야 하면 아침에 일어나셔서 오실 수 있는 거리인지 꼭 확인하고 신청하세요.
보통 만 서른네 세까지 신청할 수 있는데요. 공고문에 지역 특화 전형이 있는 경우 그 지역에서 거주 중이시면 상황에 따라 만 서른아홉 세까지도 신청을 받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나이가 서른아홉 세 이하라면 우선 신청해보세요. 국치제랑 청도지 중에 뭘 먼저 하는지에 대해선 청도지, 국치제 순을 추천드려요. 국치제를 하시는 분들은 육 개월이 지나야 해당 사업에 참여할 수 있는데 청도지를 먼저 하면 청도지 끝 무렵에 국치제랑 연계도 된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두 개를 고민 중이시라면 청도지, 국치제 루트를 추천드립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라 적을까 고민을 했었는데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면 일 유형이신 분들은 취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 유형인 분들은 수당을 받고 싶으시다면 청도지가 더 좋을 것 같아요. 국치제 이 유형은 수당이 거의 없고 청도지는 재산 여부와 관계없이 참여하면 수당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자세히는 센터에 문의하시는 게 가장 정확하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